문제는 우리가 무한급수를 적분으로 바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시그마를 이용해서 문제를 쓰게 되면, 식을 정리하게 되면 k는 일부터 n까지 n제곱 더하기 k제곱분의 위에는 현재 이케이 이렇게 되겠죠. 자, 위아래를 우리가 n제곱으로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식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분의 n제곱이 되겠고요. n제곱분의 k제곱이 되겠고요. 위에는 n제곱분의 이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우리가 이것을 정리하게 되겠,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가 되고요. 앞에 n분의 이를 앞으로 빼주고요. 여기 이제 일 더하기 n분의 k의 제곱이 되고 n분의 일만 빼겠습니다. n분의 일만 빼고 그럼 여기는 n분의 이케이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바꿔보겠습니다. n분의 k를 x로 바꾸게 되면 n분의 일이 dx가 되고 integral 영부터 일까지가 되겠죠. 그럼 이 식은 그럼 이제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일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이엑스가 되고 n분의 일이 dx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을 적분하게 되면 이것은 ln의 일 더하기 x의 제곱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integral에 에프엑스분의 f'x를 적분하게 되면 이것은 ln의 에프엑스가 되는 거 우리가 아시겠죠. 이것을 우리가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플러스 c가 되겠죠. 그래서 절대값 씌울 필요가 없죠. 어차피 양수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이제 영부터 일까지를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ln의 이 마이너스 ln 일이 되는 건데 ln 일은 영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ln 이만 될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ln 이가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